천팔백삼십 년대 영국은 청나라의 아편을 대량으로 밀수입하며 막대한 이익을 챙겼습니다. 아편 중독으로 인해 청나라 백성들의 건강이 악화되었고 은 유출로 경제도 위기에 빠졌습니다. 천팔백삼십구 년 도광제 황제는 아편 금지령을 내리고 영국 상인들의 아편 천이백 톤을 압수 소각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. 이 사건이 아편전쟁의 직접적인 도화선이 되었죠. 천팔백사십 년 영국은 청나라의 아편 단속에 대한 보복으로 전쟁을 선포했습니다. 영국의 철갑 증기선과 현대식 화포는 청나라의 목선과 구식 대포를 압도했죠. 광둥과 양쯔강 전투에서 청나라 군대는 연이어 패배했습니다. 특히 천팔백사십이 년 진항 전투에서 청나라 수군이 괴멸되자 청조정은 본격적인 강화 협상 테이블에 앉게 됩니다. 천팔백사십이 년 팔월 이십구일 청나라와 영국은 난징조약에 서명했습니다. 이 조약으로 홍콩은 영국에 할양되었고 광저우, 샤먼, 푸저우, 닝보, 상하이 등 다섯 개 항구가 개방되었죠. 또한 청나라가 영국에 이천만 달러의 배상금을 지급하고 영국인에게 치외법권을 인정하는 등 치욕적인 내용이 담겼습니다. 표면적 평화 뒤에 청나라의 반식민지화가 본격화되는 순간이었습니다. 난징조약 이후 영국은 청나라 관세권을 장악하며 경제적 침략을 확대했습니다. 천팔백사십삼 년 휘발조약으로 영국 상인들은 오 퍼센트의 고정 관세만 내면 되었죠. 더욱이 아편 거래는 공식 금지됐지만 영국 은행들은 청나라 차 비단 무역을 독점하며 은밀하게 부를 축적했습니다. 상하이 등 조계지에는 서구식 건물이 들어섰고 이는 중국의 반식민지화가 완성되는 과정이었습니다.